이제 사사기가 이십일 장까지인데 오늘이 십구 장입니다. 이제 거의 끝나가요. 제가 그냥 한 장씩 숨 돌릴 틈도 없이 그냥 팍팍 넘기고 있습니다. 오늘 십구 장은 십칠 장부터 이어진 타락의 문제가 점차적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십칠 장에는 미가에서 가정적으로 이상하게 제사장을 세우면서 개인적인 성전을 만들고 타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십팔 장에는 단 지파가 그 사람을 뺏어가요. 그래서 지파로 확대됐는데 오늘 십구 장에는 베냐민 지파가 큰 잘못을 저지르고 또 이십 장, 이십일 장에는 이것 때문에 동족끼리 큰 비극을 일으키는 정말 사사기의 끝에 가장 비참한 끝, 이것을 사사기의 말미에 담아 놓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작은 집에서 시작한 죄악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점차적으로 커져서 온 민족을 흔들어대는 죄악으로 끝을 맺는다라는 거죠. 도미노 아시잖아요. 조그만 거 하나 넘어뜨리면 이어서 넘어져서 전체가 넘어지는 것처럼 한 사람의 타락이 전체의 타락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사사기의 결론으로 갖고 있는 거죠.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개인적인 윤리적 타락을 말하고 특별히 레위인의 타락과 그의 아내의 타락을 말한다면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가정으로, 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사회로, 그리고 말미까지는 그 비참한 비극으로 끝나는 것이 바로 십구 장에서도 작은 그런 타락의 확장, 전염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보면 레위인이 있는데 첩이 있고 그가 도망을 쳤다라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거죠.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있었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했다. 이 사람은 우리가 아는 십팔 절 그 전장에 나오는 요나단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레위인이 또 다른 사건을 일으켰다라는 거죠. 그 당시에는 이렇듯 레위인이 생계의 문제에 처하니까 아무도 십일조를 하지 않고 하나님께 바치는 것을 일부러 제사장에 주는 이 문화가 형성되지 않으니까 왕이 없이 질서가 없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그가 첩을 맞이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의 구석에 유다 베들레헴의 첩. 에브라임은 남북으로 말할 때 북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지파이자 도시가 에브라임입니다. 그리고 남유다에서는 베들레헴 있는 이 유다 지파가 가장 크죠. 그러니까 남과 북을 거쳐서 그 당시에 남과 북이 다 타락했다라는 것을 이렇게 첩을 설명하면서 설명하는 거죠. 그런데 이 절에 그 첩이 행음했다. 행음했다라는 것은 간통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남편을 떠나서 유다 베들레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서 네 달 동안에 지내고 있었다. 여기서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남편을 떠나서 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났다. 이 떠났다가 영어로는 against라는 것을 쓰고 있습니다. against를 한국말로 번역하면 뭐에 대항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조금 유추하자면 왜 남편을 떠나서 행음을 하고 도망을 쳤느냐, 친, 친정으로 돌아가 버렸느냐, 남편도 똑같은 짓을 저질렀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딱지 나가지고 자기도 이상한 짓을 하고 친정으로 가버렸어요. 만약에 그냥 자기만 잘못했다면 삼 절과 같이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데리러 가지 않았겠죠. 자기가 잘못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누구냐? 레위 사람입니다. 구별된 지파, 하나님의 제사장을 감당하고 성막을 감당하는 그 구별된 사람이 첩을 맞이했을 뿐더러 그 당시에 타락을 해서 부인하고 동반, 경쟁하듯이 행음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가 난 아내가 친정으로 돌아간 것을 가서 달래려고 찾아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삼 절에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여자를 인도해서 아버지 집에 들어갔다. 근데 장인이 보수적인 옛날 얘기잖아요. 어, 이런 일이 있으면은 우리나라도 아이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하면서 집으로 돌려보낼 법도 한데 이 장인은 안 그렇습니다. 안 돌려보내고 네 달이나 그 딸을 데리고 있었던 거죠. 아, 그런데 여기에서 네 달이나 데리고 있었는데 사 절에 보니까 여자의 아버지가 그가 찾아오니까 삼 일 동안 함께 머물면서 유숙하다 가라 하면서 사위의 마음을 이렇게 다독여 주는 거죠. 그런데 그날 가는 게 아니라 오 절에 보니까 넷째 날, 팔 절에 보니까 다섯째 날 계속 붙잡아둡니다. 그래서 못 가게 해요. 이런 이야기가 또 여러 군데 나오죠. 라반이 엘리에셀이 가서 리브가를 데려가려고 할 때 라반이 어떻게 합니까? 리브가를 안 보내려고 해요. 근데 이것은 그 당시 문화에서 그 사람을 붙잡아 두려는 전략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친절해서 못 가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그 남자 첩, 어, 첩을 둔 레위 사람도 그 자리에 묶어두려고 여러 날 계속 붙잡아 두는 거죠. 친절한 얼굴 한 아주 지속적인 어떤 전략이 숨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섯째 날 또 그러고 구 절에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니까 오늘 밤만 하루만 더 묵어라 하면서 또 못 가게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십 절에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고 이러면 안 되겠다 하고 또 끊고 떠나가는 거죠. 떠나갑니다. 여기서 여부스라는 곳은 예루살렘을 말하고요. 앞으로 말할 십이 절에 기브아는 베냐민 지파의 땅을 말합니다. 사울이 이 기브아 출신이에요. 베냐민 지파죠. 거기에서 출생한 사울, 이 기브아에 이제 거쳐 가게 됩니다. 원래는 지금 여부스 예루살렘으로 갈 계획이에요. 근데 밤이 되고 늦어서 기브아로 가는 겁니다. 왜? 기브아는 어쨌든 간에 자신의 열두 지파의 동족이 사는 곳이라고 생각해서 이 동족들이 사는 곳으로 억지로 밤에 그들이 찾아갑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그리고 십삼 절에 거기서 유숙하자, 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십오 절에 보니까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는 자가 없었다. 그러니까 기브아 사람들은 같은 동족임에도 불구하고 이 나그네 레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복장에서 그 사람은 레위 사람임에도 알았을 텐데도 집으로 들어오라고 친절하게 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기브아 사람들 참 나빠요. 왜? 왕이 없던 시대니까. 하나님 앞에서 왕이 없던 시대라서 이렇게만 한 것이 아니라 뒤에 가면 그 사람을 끌어내서 아주 크게 성관계를 하겠다고 큰 소리도 치죠. 어쨌든 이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십육 절에 보니까 저녁 때 한 노인을 만납니다. 근데 그 노인이 보니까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 고향 사람 만났어요. 기브아에서. 저도 당진인데 당진 사람이라고 어, 지난번에 우리 체육대회 같은 어떤 장로님이 우리 집 옆에 사셨다고. 예, 기억은 안 납니다. 근데 옆집에 사셨다니 뭐 반갑죠. 그래도 예? 고향 사람 만나면 반갑잖아요. 이 구체적인 어떤 지역도 그렇지만 아, 또 무슨 도 무슨 도 하면 또 어, 그게 또 막 땡겨요. 그죠? 예. 서울에 가서 그냥 여러 지역 사람 섞이, 섞여 있을 때 아이고 뭐 말투를 보니까 충청도 사람 아니냐 하면은 괜히 그냥 마음이, 예, 그렇죠. 외국에 가면요, 이런 도를 안 따집니다. 한국 사람이냐고. 예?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 그냥 아주 그냥 밥도 사주고 뭣도 해주고 김치도 담아주고, 예? 이렇게 사람은 이제 피가 땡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지금 노인이 고향 사람을 만났는데 밤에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이게 뭔 일인가 하고 기브아에 거류한 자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서 보니까 어이 저기 나그네가 있는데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까 나는 어쩌고저쩌고 해서 여호와의 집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는데 늦어서 여기 있는데 나 원래 에브라임 사람이다 하니까 아이고 고향 사람 만났네 기뻐하죠. 십구 절에 아유 난 우리 먹을 건 충분해요 하니까 이십 절에 노인이 뭐라고 합니까? 야야 걱정하지 마. 고향 사람 만났는데 뭐가 문제냐. 우리 집에 가면은 모든 걸 해결돼. 타지에서 고향 사람 만나니까 이렇게 좋아합니다. 이게 참 해피엔딩으로 끝나면 좋으련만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하는 그 저녁에 누가 나타납니까? 불량배들이 나타나요. 불량배라고 쓴 베네 벨리알이라는 원어는 벨리알의 아들들이란 뜻입니다. 벨리알이라는 것은 사단을 뜻해요. 마귀의 자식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 어느 지역이나 나쁜 사람들은 있겠죠. 근데 왕이 없던 시대에 법이 없어요. 법이 없는 곳은 폭력이 난무를 합니다. 여러분, 한국은요, 아무리 잘못하고 무슨 범죄가 일어나도 누가 도망쳤다고 그래도 뭐 몇 시간이면 씨씨티비하고 핸드폰 추적하면 금방 잡아요. 어? 그런데 외국 같은 데 잘못 가면요, 사람이 죽어나가도 모르는 데가 많습니다. 엘에이 같은 데 가가지고 어? 차에서 총을 들이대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면 한국 사람들 또 뭐 어디서 뭐 좀 배웠다고 하다가 죽는 사람도 많아요. 그럴 때는 번쩍 손 들고 얼른 지갑 가져가라고. 그럼 사는데 그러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위험한 곳에서 위험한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이십이 절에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이 관계하다는 얘기는 성적인 것을 말하는데 지금 남자들끼리 하는 얘기입니다. 뭘요? 동성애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 어디서 많이 들은 구절 아니에요? 예? 주일날도 말씀드렸잖아요. 롯이 소돔에 있을 때, 천사들이 왔을 때 그 소돔의 사람들이 얼마나 죄악 가운데 있었는지 천사들을 내놓으라고, 그들과 동성애를 하겠다고.
그 당시에 여권의 여성의 권한이, 인권이 그렇게 높지 않은 시절이니 뭐라고 합니까? 이십삼 절에 집주인이 내 형제들아 이 같은 악행을 하지 마라. 이십사 절에 내 딸도 있고 이 사람의 첩도 있으니까 이런 짓은 하지 마라. 롯도 그러잖아요. 두 딸을 데려가고 천사들은 건드리지 마라. 오늘날로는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 당시에는 그 손님을 대접하기 위한 어떤 배려라고 볼 수 있겠죠. 이십오 절에 무리가 듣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러니까 이 레위 사람이 얼마나 못됐습니까? 데리고 온 그 첩을 밖에다 그냥 던져버린 거죠. 그랬더니 그들에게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해서 새벽 미명에 그들을 발견, 아, 놓고 떠나간 거죠. 가보니까 어떻습니까? 죽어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어, 강간 치사 된 거죠. 죽은 겁니다. 이 일은 강간까지는 그 당시에 여권이 높지 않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 않았어요. 문제는 말이야 그 사람들이 그들을 죽였다라는 거죠. 그랬더니 이 레위인이 이것에 분개를 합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칼로 여성의 몸을 열두 조각을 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보내죠. 이 사정을 알리게 되는 거죠. 삼십 절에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않았고 보지도 못하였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이 일은 터져버렸고 이 일 때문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전쟁을 피할 수 없게 되고 결국엔 이십 장, 이십일 장으로 내용이 이어집니다. 아, 우리가 아는 내용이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얼마나 끔찍한 내용입니까? 그리고 그런 일을 했다라는, 그런 일을 당한 사람들이 그런 일을 해, 그런 자리에 가서도 안 될 사람들로부터 시작했다라는 것이 더 심각하다라는 거죠. 왜요? 왕이 없기 때문이죠. 왕이 없다라는 것은 누구 말도 안 듣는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을 안 듣는다면 왕이 없는 것입니다. 질서가 없는 거죠. 질서가 없는 곳은 무법천지가 되는 것이고, 이런 무법천지는 결국에는 피를 부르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에 왕이 없다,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거, 하나님이 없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지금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사사기는 하나님이 계셨지만 하나님을 계신 것을 인정하지 못한 사람들이 아직도 노예 근성을 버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옛날에 애굽에서 채찍으로 맞을 때만 그냥 말 듣던 사람을 풀어놓으니 결국 이 꼴이 된 거죠. 거꾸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의 감격을 얻었다고 모든 것이 우리의 인생이 잘 됐다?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때부터 어찌 말하면 시작되는 거죠. 무엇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개조가 시작돼야 되죠. 이것을 성결, 성화라고 하는 거죠. 구원도 중요하지만 중생도 중요하지만 성화도 중요해요. 완성될 때까지, 아니 완성은 없지만 하나님을 닮아갈 때까지, 주님을 닮아갈 때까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계속 만들어가는 과정을 포기하면 왕이 없는 상황이나 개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자기의 본성에 따라서 망가져가요. 개인이 그런 타락을 이루고 가정이 그것을 확대하고 지파로 커지고 민족으로 사회로, 누구도 이것을 계획한 사람은 없지만 결국에는 이 모든 타락의 결과는 모두에게 영향을 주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주님을 닮아가지 않으면 이것은 우리 하나의 구원의 실패가 아니라 이 사회의 모든 것의 실패로 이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대한 어찌 말하면 리트머스 종이, 어떤 기준을 믿는 사람으로 보는 거죠. 믿는 사람이 잘 서 있는지, 잘 서가는지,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되는지, 준비가 돼야 그 사람을 통해서 심판을 연장시키고 그것에 대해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변화시켜 가죠. 근데 그럴 가능성이 없다면 물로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물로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지만 이제 불로 심판하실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삶을 살고 있어요. 우리의 타락은, 우리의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왕을 잃어버린 것은 우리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이 모든 세상의 멸망을 향해 가는 미끄럼틀로 만들어가는 아주 위험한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교회부터 지키고 질서를 잡아가고 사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이 사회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바람이고 계획인 것입니다.
결국에는 내가 하나 나빠지면 지구가 멸망하는 겁니다. 과장이지만 결국에는 그 얘기죠. 또한 이방 땅을 피해서 믿었던 자신의 동족들을 향해서 갔는데 결국 동족들에 의해서 더 큰 비참한 꼴을 당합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세상을 막 살다가 조금 잘 살아보려고, 제대로 살아보려고 교회 왔는데 교회 와서 더 큰 배신을 당했다? 그런 꼴입니다. 그런 사람은 소망을 잃어버려요. 여러분, 교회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교회가 뭐라 뭐라 해도 욕하는 이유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을 거룩한 곳이라고 기대하고 싶은데 그곳에 갔더니 사람들이 더하다? 그렇다면 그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이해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는 왕의 질서가 사라진 사회는 악이 여러 곳에서 모여서 하나의 큰 사건으로 만나서 결국에는 모두를 파괴시키는 끝을 만들어낸다. 오늘날 우리의 사회는 모더니즘을 넘어서 포스트, 포스트 모던 사회라고 합니다. 포스트 모던 사회는 한마디로 모던, 선과 악을 해체시켜 버리는 겁니다. 요새는 다 이유가 있어요. 나쁜 짓을 해도 이유가 있고, 잘못된 길을 걸어도 잘못이라고 해도 다 이유가 있고, 그래서 아무도 욕하지 않는, 그래서 그냥 나나 잘 살자, 이런 세상으로 점점 흘러가요. 대안도 없고 사람들은 분열을 조장하고요. 계속 서로 간에 꼬투리를 잡아서 끌어내리는 것. 이것이 오늘날 만들어, 우리가 만들어가는 세상이고 정치고 세상의 모든 나라들의 해법입니다. 대답은, 결론은 뭐냐? 왕의 질서를 회복해야 된다. 한 가지 이야기만 더 하고 말씀을 마칠게요. 어느 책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의 참 모습을 마주치기 위해서는 깨어남, awakening이 필요하다. 맞는 말이겠죠? 근데 우리가 이런 신앙의 깨어남을 하면 두 가지를 찾게 된대요. 발견하게 된대요. 첫째로는 위안. 위안은 뭡니까? 그렇게 깨어나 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선하신 분이구나. 하나님밖에 답이 없구나. 이게 위안이고, 또 하나는 위협.
어떤 위협이냐? 자신의 참모습을 발견하고 내가 참 악했구나. 그래서 자신의 참모습에 위협을 느낀다고 합니다. 깨어남은 위안과 위협, 이 두 가지 위자로 시작하는 단어 때문에 우리를 놀라게 한다. 이렇게 말을 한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세상의 타락은 한 사람의 타락으로부터 오늘 시작한 이야기로 계속 확장되어 왔다면, 반대로 세상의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한 사람의 변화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바로 어찌 보면 해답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자신부터 변해야지 저 사람부터라고, 대통령부터 뭐 누구부터, 그런 것들은 그냥 하나마나한 말입니다. 나부터 주님 안에서 다시 나를 돌아보고 기도하면서, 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어졌구나. 나의 이 사악함에 깜짝 놀라서 회개를 시작하는 그 순간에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변하기 시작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선하심은 바로 그 지점에서 불꽃을 일으키셔서 그 불꽃이 모여서 횃불이 되고 큰 불이 되어서 이 세상에 뜨거운 불, 이 세상을 따뜻하게 살리고 이 세상을 정의롭게 만드는 놀라운 불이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부터 우리 성도들부터 그런 은혜 가운데 오늘 저녁 기도하는 순간에 내 마음속에 이 참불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